저는 윤석열 정부가 남은 임기 내에 정신을 차리고 국정을 제대로 운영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절대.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끝날 때까지 어쩔 수 없이 이런 소식들 전해드릴 거고, 국민들과 함께 공분하고 더 널리 윤석열 정부의 이런 정말 만행들, 추악한 실체를 알리는데 최선을 다할 겁니다. 자, 우리 또 피 같은 세금 허비하는 소식이에요. 오늘 또 국군의 날 아니겠습니까? 시가 행진을 연속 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간 세금이 팔십억 이상, 구십억 정도다. 아니 뭐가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실 수도 있는데, 뭐 전투기나 헬기 운용하는데 그 연료비도 뭐 만만치 않죠. 이거를 지금 정부는 장병들의 사기를 진작하는데 매우 큰 영향이 있다. 아, 우리 군 장병들 오천사백 명을 동원해서 이 더위에 한 달 동안 시가행진을 연습시킨 게 이게 사기 진작에 무슨 도움이 됩니까? 북한입니까? 우리 병력들의 모습을 과시함으로써 대북 억제력도 제공한다? 아니, 여기 나오는 최신 무기들, 전투기, 폭격기 이런 거 북한에서도 파악을 하고 있겠죠. 전투기 동원을 해서 시가행진을 한다고 해서 북한이 그것을 보고 와 대단하다, 이제는 우리가 무력 도발을 하면 안 되겠다, 이러겠습니까? 그 논리대로라면 작년에도 시가행진을 했는데 왜 점점 북한의 무력 도발 더 수위가 올라가고 있고 오물풍선은 왜 계속 날아옵니까? 그냥 반대로 생각을 하면 돼요. 북한에서 이런 거 시가행진 많이 하죠. 그러면 우리가 그 모습을 보고 와 두렵다, 북한 군사력 장난 아니네, 이런 생각을 합니까? 언제적 얘기예요 지금 이게. 이런 일회성 보여주기 행사로 이 어려운 시국에 팔십억 이상을 쓰고 오천사백 명의 군 인력을 한 달 동안이나 이 정말 아까운 시간을 이렇게 낭비하게 하고, 시민들은 소음에 교통마비에 하, 국민이 우습죠. 이런데 돈 쓸 생각하지 말고 방산비리 척결하고 군 내에 가혹행위 뿌리 뽑고 간부들의 승진이 공명정대하게 될 수 있게끔 비리를 없애고 대한민국의 군인이라는 것이 정말 자랑스러워질 만큼 국정을 똑바로 운영하는 것이 군의 사기 진작과 직결되는 겁니다. 국제적으로 고립이 됐던 북한이 활개를 칠 수 없게끔 중국과 러시아 노골적으로 적으로 돌리지 말고, 적어도 중국과 러시아가 공개적으로 북한 편을 들 수 없게끔 명분을 주지 않는 것, 실익 외교를 추구하는 것이 더 대북 억제력에 효과가 있을 겁니다.